어제는 밀양 마라톤 다녀왔습니다. 오랜만에 대회였고요. 최선을 다해서 달렸습니다. 자고 일어나니까 하체가 빡빡합니다. 오늘 같은 날 웨이트를 가야 됩니다. 달리기를 하러 가고 싶지만 오늘 하루 달리기를 쉬어주면요, 하체 회복이 훨씬 더 빠릅니다. 이럴 때 웨이트를 하고 있다는 게 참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에너지바 먹으면서 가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오십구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씨에이를 타서 마시겠습니다. 매 세트마다 한 모금씩 마십니다. 다 마쳤습니다. 웨이트 마치고 왔습니다. 밖은 벌써 밝았습니다. 이제 일출이 조금씩 밝아지고 있습니다. 아침 운동하기에 좋습니다. <laughs> 웨이 프로틴 타서 마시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운동 마치자마자 이렇게 nutrition을 섭취해 주는 게, 제가 웨이트를 했으니까 근육 발달에 조금 더 도움이 되고요. 웨이 프로틴 같은 경우는 단백질입니다. 일상에서 조금 부족할 수 있는 단백질 섭취에 조금 도움이 될 겁니다. 이제 막 운동을 하거나요, 운동을 오래 쉬었는데 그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파워가 좀 부족할 겁니다. 운동 동기부여가 좀 부족할 겁니다. 나도 좀 더 빨리 달리고 싶고 좀 더 많은 힘을 쓰고 싶은데 한계가 조금 낮을 거예요. 그런 분들한테 도움되는 nutrition이 있습니다. 이게 크레아틴인데요. 크레아틴은 한 보름 한 이십 일 정도만 먹으면요, 크레아틴 같은 경우는 힘을 솟게 만들어줍니다. 물론 크레아틴은 뭐 백 미터 달리기라든지 단거리 달리기 혹은 웨이트 힘쓰는데 도움됩니다. 그렇지만 힘쓰는데 마라톤에서도 도움이 됩니다. 크레아틴 먹자말자 뭐 하프나 장거리를 혹은 풀코스 대회에서 좋은 기록을 낸다, 그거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운동을 전혀 안 했는데 운동을 굉장히 오래 쉬는데 오 킬로미터 달리기도 힘들 거예요. 십 킬로미터 달리기도 힘들 거예요. 십 킬로미터 하프도요, 힘이 있어야 달릴 수가 있습니다. 하체 근육이 받쳐줘야 되고요. 근육이 탄탄하게 네 힘을 써도 된다, 이렇게 신호를 보내줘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운동을 오래 쉬었다든지 부상이 있어서 다시 운동해야 될 경우에 크레아틴을 섭취하면서 운동을 해줍니다. 어제 대회장에서 오랜만에 만난 분들 운동을 오래 쉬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량이 많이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크레아틴 드시면서 다시 한번 운동을 시작해 보십시오. 이제 다음 주면요, 삼월이 시작됩니다. 삼월은 제 마음속에요, 봄의 시작입니다. 삼월이 굉장히 기다려집니다. 그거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자, 삼월에는 좀 더 화이팅 한번 해봅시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십시오.